本次航班将带您前往中国的首都北京。
여러분 안녕. 지금 짐을 왕창 들고 일산 방송국으로 갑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벌거벗은 세계사에 나가게 되어가지고요. 오늘 촬영을 하러 갑니다. 오늘의 일일 매니저 체인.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양의 일일 매니저를 맡은 혜인입니다.
혜인이 아니었으면 지하철 타고 갈 뻔했어요.
전방에
아니, 피부는 왜 중요한 날에 항상 뾰드락지가 나는 걸까요? <laughs> 진짜 이해가. 진짜 여기 와가지고
음.
나 혼자 막 바리바리 싸들고 막 이렇게 막 땀 뻘뻘 흘리면서 저 얼굴 좀 씻어도 될까요?
바리바리. 바리바리.
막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필요하세요? 아니면 지금이 괜찮으세요? 이게 이거 괜찮으세요?
네. 아, 그 제가 찾아본 것 중에 그 학생들
너무 떨려. 치약 칫솔 가져왔어? 응. 어떻게 가져올 생각 있어?
아, 그게 뇌리에 박혀있어. 네가 중국어 뭘 말을 할 때 중요한 게 있으면 발음을 잘하고 싶으면 꼭 양치를 하고 해라.
맞아.
그게 기억에 뇌리에 박혀있다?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뭐 중요한 거 말할 때 있으면 항상 양치.
양치질을 하고 말해라.
응.
다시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메이크업하고 헤어하는 동안 우리의 보이스가 하나도 안 들어가가지고 약간 너무 다큐멘터리 같- 같을 것 같거든?
맞아. 맞아. 다큐멘터리가 될 것 같은데 저 제가 지금
나레이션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좀 몇 마디를 해볼게요. 지금 소, 심정이 어떠신지.
제가 지금 너무 떨려서요.
네.
말을 할 새도 없고요.
네.
이 카메라는 신경 쓸 새도 없어요.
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약간 다큐멘터리 같이 나왔거든요?
진짜 편집할 때 거의 다 싹둑 아니야, 싹둑.
어.
그 가오카오 부분 있잖아요. 근데 질문이 가오카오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 이렇게 뭐 정리한 다음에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음, 네, 알겠어.
너무 걱정.
네. 이상하면 다시 하라고 말해줘.
다시 하라고? 어. 다시 이렇게?
응.
이렇게 그냥 말해?
응, 그냥 말해.
다시 해. 이렇게 말하라고. <laughs>
乘客，大家好，欢迎乘坐历史航空。本次航班将带您前往中国的首都北京，一座长期以来在各个领域都扮演着核心角色的城市。祝您旅途愉快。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사진 어플 스노우에서 인턴으로 활동한 분입니다. 신아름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아름입니다. 저는 중국 칭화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다양한 방금 특별 과외를 받았어요. 너무 못해서.
근데 좀 긴장 풀어도 될 것 같아.
어, 어, 말해봐.
그리고 만약에 이따가 다시 따게 될 때, 아, 아름씨 추가할 거.
아, 너가 너가 추가를
네, 한편으로는 중국의 과학기술 발전이 이제는 비해서 엄청나게 폭발적인 인기를 어, 기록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사진 찍고 그 다음에 허성범 씨랑 아름 씨 추가 멘트 좀 딸게요.
아, 퇴근. 드디어 퇴근. 뭐 같이 찍는 거야?
고생을 하셨습니다. 진짜 최고 고생하셨어요.
음, 드디어 퇴근. 드디어 퇴근. 메이크업이 나쁘지 않으세요? 무너지지가 않, 예, 괜찮아요. 진짜.
역시 방송인
어, 무너지지가 않았어.
진짜 내 여드름까지 다 가리고.
어, 퇴근.
오늘 생각보다 너무 많이 절어서 리멘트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어. 아, 이거 이 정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꽤 빨리 끝난 거죠.
그래요, 그래요?
예.
너무 다행이에요.
못 보지. 저안이잖아, 저안.
아, 저 아니야.
아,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와, 같은 공간에서, 그니까, 그런가 봐.
저기서 이제 막 파이널을 하고 있는 건가? 어, 저기 나온다, 나온다. 야, 와,
와, 와, 와, 촬영 중인 거야, 지금?
와, 싫어요? 싫어?
잠깐만.
그래, 아니.
다들 나를 궁금해하시더라고.
맞아. 아니, 왜냐하면 내가 봤을 때는 그 네가 프롬프트 바로 뒤쪽에 앉아 있었잖아.
어, 어, 어.
그리고 내가 쉬는 시간마다 너한테 가서 막 뭐라니까 매니저세요? <laughs> 이러는 거야, 너.
맞아, 규현님이, 슈퍼주니어 규현님이 매니저분이세요?
맞아.
이래가지고. 아, 그럴 때 그냥 매니저랑 해야지.
매니저분이세요? 아니, 무슨 내, 나, 내가 무슨 매니저야! <laughs> 그래서 내가 막 주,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했지.
그럴 때 그냥, 아, 매니저예요. 이렇게 했어야지.
제가 어, 부산에서 올라왔는데 제가 차가 없어가지고 제 친구가 인천 사는 제 친구인데요.
어, 어.
<laughs> 이러면서 어, 모든 걸 얘기했어.
정말 좀 모든 걸 얘기했구나.
무슨 고등, 고등학교 때 만나가지고 별의별 그 티엠아이를 겁나게 제가 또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정말 모든 걸 얘기했네? 감독님이 진짜 웃겨.
왜?
감독님이
뭐라 하셨어? 되게 막 웃음꽃을 피우시면서 <laughs> 어, 어.
나를, 그, 나를 되게 궁금해하셔서 이제 말을 걸고 싶은데. 근데 진짜 웃긴 거는 나보고 너가 내 동생이냐.
아!
나는 이게 되게 충격적이었어. 내가 더 늙어 보인다는 거잖아.
아니, 너, 너가 성숙해 보인다라는 거겠지.
친구인데.
성숙해 보였겠지. 오늘 내가 막 연두 색깔 옷 입고 있고.
그거랑 내가 봤을 때 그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거 아니야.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거 아니야.
그래, 그래서? <laughs> 그래서? 여기 어디야 도대체?
그래서 몰라 몰라 일단 가고 있는데.
아름이가 쏩니다. 제가 쏩니다. 이십사 시간이 감자탕 집밖에 없더라고요. 감자탕을 먹습니다.
자자자자, 일단 나중에도.
아!
아니고.
중국 최고 명문대인 칭화대학교를 졸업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한 사진 어플 스노우에서 인턴으로 활동한 분입니다.
어. 최고 명문대.
신아름 씨 반갑습니다.